수도 있어요. 자, 봐봐. 맞부딪히는 거 잘 봐. 이렇게 손이 엮였더라도 잘 봐. 이렇게 엮, 엮였더라도 마찬가지야. 여, 안이가 됐던 밖에가 됐던 마찬가지야. 잘 봐. 빠져있잖아. 그러면 봐봐. 상대하고 나하고 맞부딪혔지. 그럼 봐봐. 이 손이 됐든 이 손이 됐든 잘 봐봐. 이 영, 상대가 디디고 있는 쪽을 잘 봐야 돼. 자, 어디를 털어내? 서로 맞부딪혔어. 서로. 아, 그럼 잘 봐. 어디를 털어내? 어디 털었어? 그치, 이쪽 털었지. 근데 갈 때 봐봐. 잘 봐봐. 쭉 밀었다가. 솔직히 바, 내가 막 와봐. 받았다고 어때? 잘 봤어, 금방? 쭉 뻗었다가 어때? 툭. 그리고 쭉 뻗었는데 걸려있어, 얘가. 그럼 잘 봐. 여기 이 손 잘 봐. 여기 이 손이 봐봐. 어. 해봐. 쭉 있다가. 어. 어. 그리고 목이 이렇게 걸렸어. 근데 이걸 자꾸 빼려고 하지 말고, 봐봐. 눌려 와봐. 어때? 이쪽으로 해서 봐봐. 이쪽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어. 아, 그럼 해봐. 해봐. 쭉 뻗었다가, 어, 이런 느낌 되겠지? 그리고 쭉 맞물렸어. 얘가 풀면서 잘 봐봐. 걸려있으면 봐봐. 이렇게 팔 끌기나. 그냥 이쪽에 왔는데 얘가 걸려있으면 어때? 돌리거나. 그럼 어때? 컨트롤 돼봐. 이 손. 그리고 상대가 왔어. 가, 너무 가까워. 그럼 팔로 하기 힘들잖아. 그치? 그럼 뭐로 해야 되냐면 봐봐. 요걸로 눌러줘야 돼. 이런 식으로. 봐봐. 이런 식으로 팔꿈치를. 그럼 어때? 팔꿈치 눌러주면 봐봐. 이렇게 뜨면 잘 봐. 이렇게 뜨더라도 봐. 여기가 뜨면 어때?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야. 묶어놓고. 여는 건 간단해. 아웃사이드는 봐봐. 돌려서 들어가는 거고, 이 공간. 만약 이렇게 있는데 꽉 잡았어. 어. 내가 풀려면 봐봐. 이렇게 돼 있는 건 어떻게 하겠어? 나도 풀려면. 간단해. 푸는 건. 근데 내가 압박하려면 어떻게 하겠어? 얘를 없애야겠지. 봤어? 그리고 이 손까지 컨트롤. 이 손이 묶여있으면 어때? 얘를 끌고 이 손을 가져오는 거. 이 손이 끌려오면 봐봐. 넣고. 분리하면 봐봐. 손가락으로 걸고. 그리고 내가 해봐. 와봐. 아, 털 때도 마찬가지야. 털 때도 잘 봐. 내 쪽으로 터는 게 아니라 어때? 상대가 쭉 맞, 맞부딪혔으면 봐봐. 아래쪽으로 쭉. 그리고 봐봐. 그 다음. 그러니까 둘 때, 둘 다 털 때도 있겠지만 한쪽만 털 때도 있, 있는 거야. 이렇게 봐봐. 넣어서 얘를, 얘도 가져올 때 잘 봐봐. 길게 가져올 건가. 봐봐. 짧게 치고 내가 어때? 중심을 무너뜨려서 갈 건가. 잘 봐봐, 이게. 그리고 봐봐. 얹혀있어. 얘가. 그럼 어때? 회전을 하면서 어때? 길게 가져갈 건가. 요거를 지금 상황에 따라서 네가 엮여 있는 걸 알아야 돼. 손 올라와봐. 어. 어때? 그립할 줄도 알아야 되고. 여기서 어때? 풀 때 어때? 가져올 줄도 알아야 되고. 손목이 가더라도 해봐. 상대 해봐. 어. 손목 잡혔지? 그럼 어때? 내려서 잡을 줄도 알아야 되고. 얘가 버릴 때도 돌렸다가 어때? 어? 버릴 때도 알아야 되고. 반대로 돌릴 수도 있어야 되고. 보면은 어때? 손이랑 어때? 이런 식으로.
손싸움이 좀 이렇게 맞물린 상태에서 봐봐. 터는 연습 많이 해봐. 아, 해봐. 아, 잘 봐. 아, 또 갔어. 아, 또 상대가 봐봐. 금방 잘 봐. 버텼지? 없어졌지? 손 올려봐. 내리면서 어때? 상대가 오면서 내리면서 지지대가 없으니까 같이 널린 거야. 어때? 쓴다 못해요. 그것도 끊었다가 다시 해.